그치, 턱시도.
턱시도.
근데 누구 죽이려고 하는
만만치 않아. <laughs> 넥타이를 왜 이렇게 진지하게 맨 건지 알려줄 수 있어?
넥타이, 나비 넥타이 매는데 거기 핀이 있는 거야. 그 저기 이거 찔리면 죽는다. 진짜 조심하게 한다고.
아, 예, 우리 15기 영호 씨.
어?
그래서 두 분이 누구예요?
아, 두 명.
두 명 그러면 저랑 오정수님이에요?
네, 맞아요. 응. 네, 맞아요. 응.
영광이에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아니에요.
아, 일단 시작은 좋아요, 분위기.
그래서 누가 더 좋아요?
아, 저는
<laughs> 너무 직설적이에요.
오늘 안에 결정을 할 것 같아요.
아, 오늘 아니에요.
그지?
감사합니다. 농담이 농담.
아니, 아까
네. 저는 그냥 완전 두 분, 완전 두 명이었어요. 정숙님이랑 19 영숙님이었는데
찐 두 명.
음.
한 하루 지나니까 딱 그냥 정숙님으로 그냥 한 명만 출해주더라고요. 정숙님으로 그냥 한 명만 출해주더라고요.
예, 직진합니다, 이제.
오.
좀 더 적극적으로 직진을 하죠.
네, 선언했어요.
좀 그래도 많이 웃고 친해졌는데 혹시 말 편하게,
네. 오케이.
말 진짜 잘 놀아가지고
오케이. 아,
아, 근데 말 편하게 하는 거 조금 위험한데?
누나 소리를 잘 못해가지고 그래서 바로 이름으로 불러도 되나?
아, 오.
망설였는데 <laughs> 이 자식이.
아니, 나는 근데 이 자식이.
<laughs>
3살이나 연상인데.
아, 근데 나이가 나 진짜 깜짝 놀랐네.
아, 나이.
근데 나 대놓고 너라고 해도 되나?
응?
<laughs> 호칭이 참 애매해서.
할 거면서.
정수.
이름은 정숙인데 부를 때 너 내 여자라니까요.
응.
<laughs> 체인.
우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쟁반짜장. 맛있겠다.
괜히 말 논다고 그래가지고 어색해진 거 아니야.
그러니까 괜히 그 얘기 해가지고.
그리고 또 패션이 또 뭔가 옷도 잘 입어가지고
아, 뭐 그냥 아무거나 다 가져왔어.
막 꾸미는 것도 좋아하는 것 같다. 뭐 귀걸이도
음,
옷도 막 화려한 것도 많고. 그래도 막 소비 많은 편이야? 그냥 난 많아도 상관없어. 근데 좀 많이, 그러니까 패션에 많이 투자하는 편이야.
막 브랜드 이런 거보다는 그냥 지나가다가 예쁜 거 있으면 좋다 이러고 사는 편이야.
아, 나도. 나도. 검소한데 알고 보니 2천만 원.
엄청 집 앞이 막 집 앞이 명품 거리.
집 앞에서 맨날 사. 굿거리, 굿거리.
어, 그거 진짜 웃기겠다.
오정수 형도 너무 웃겨.
어. 아, 나 아직도 그거 못 봤어.
태양광 벨트.
황금 벨트.
아니 다들 이제 얼굴 사진 걸어놨는데 한 명이 뭐 캐리어 끌고 벨트 하려고.
근데 만만치 않잖아.
<laughs>
마네킹. 마네킹 사진이던데?
나는 그치, 턱시도.
마치 턱시도.
근데 누구 죽이려고 하는.
만만치 않아.
<laughs> 그러게. 그러게.
만만치 않아.
근데 그게 뭐 하고 있었냐면은 넥타이 메고 있었는데 눈빛이 그랬어. <laughs> 넥타이 매는 눈빛.
아, 너무 웃겨. 광수 오빠는 가방 메고 배낭 메고.
경찰인 줄.
<laughs> 진짜 뭔가 다부진 그런 느낌.
아니, 형사 그 있잖아, 그 총.
그렇지.
멜빵 그런 줄 알고.
아, 근데 넥타이를 왜 이렇게 진지하게 맨 건지 알려줄 수 있어?
아니 이게 다르더라고. 턱시도가 이게 생긴 게 달라.
아, 달라.
셔츠가 뭐지?
엄청 재밌어 하시네.
그 뭐 이상해 막 생긴 게. 그리고 넥타이, 나비 넥타이 매는데 거기 핀이 있는 거야. 그 저기 이거 찔리면 죽는다. 진짜 조심하게 한다고.
진짜 웃겨.
신부님이 있대. 그래서 190 신부님만 서 있고.
서로에 대한 얘기를 하면 좀 더 좋을 텐데. 할 얘기 이거밖에 없는 거야.
응.
그리고 또 재밌게 한다고 상반신 딱 들고 눈을 못 몰라.
아, 아.
턱시도 많았네.
응?
싸가지. 싸가라고요. 아니 제가 솔직히 저분들 남겼다고 해도 저 싸가지라고 하겠습니까?
테이크아웃이요, 테이크아웃.
아,
싸가지.
이거 좀 싸가지, 테이크, 어.
싸가지. 테이크아웃.
아, 웃느라 먹지를 못했네.
응. 아, 너무 웃었어.
자, 어땠어요?
즐거웠고 좋았어요. 뭐 그냥 대화하느라 그냥 음식을 못 먹어서 너무
그러니까
그래.
아쉽긴 했는데 음식이 중요하다, 분위기가 중요하다 그런 것보다는 내 앞에 누가 있냐 그게 중요하니까.
그렇지.
음.
그냥 뭐 제가 회를 못 먹어도 횟집 갔어도 뭐 좋았을 것 같아요. 너무 즐거웠을 것 같아요.
되게 편안한 분위기고 되게 웃고 떠들고 약간 친구 같은 느낌의 그런 데이트인 것 같아요.
음.
편안한 느낌?
아, 친구, 저 프렌드.
그치, 뭐 이성적인 대화는 안 오갔으니까.
이성은
그래서 제가 아, 이 느낌이 편안하고 너무 유쾌하고 재밌으니까 이게 저랑 맞는 건가 싶어서 좀 더 많이 웃어보려고 하고 더 뭔가 이렇게 재밌게 재밌게 하려고 얘기가 너무 재밌기도 하고 해서 더 막 재밌게 하고 했는데 이성적인 끌림보다는 되게 친구 같은 느낌의 데이트였다라고 하는
아.
예.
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.
아직 사귀기 전이고 서로 알기 전에 이성적인 게 안 오고 친구 같은 게 와버리면 이거는 이제 좀 힘들다.
그냥, 음.